이번 시간에는 다중응답 문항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십일 번이 다중응답 문항인데요. 이 십일 번 다중응답 문항은 즉 귀하가 즐겨보시는 방송 프로그램은 해당되는 항목 모두 선택, 응답자에 따라서 이 반응들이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뭐 하나만 반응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여러 개를 반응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다 반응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은 응답을 multiple response 다중응답 문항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다중응답 문항을 코딩하는 방법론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분법에 의한 코딩 방법이고 또 하나는 중복법에 의한 코딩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코딩 방법을 보면 이와 같이 지금 데이터를 읽었는데요. 어, 물론 이제 이거는 다중응답 문항을 처리하기 위해서 여기다 복사를 해둔 겁니다. 복사를 해둔 건데 데이터가 이분법에 의한 코딩 방법은 쇼 오락 스포츠 레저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예, 입력된 부분이 바로 이분법에 의한 코딩 방법인데요. 첫 번째 응답자가 지금 시사뉴스에 반응을 했습니다. 반응한 건 일이고 반응하지 않은 것은 영으로 코딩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 즉 반응하면 일이고 반응하지 않으면 영으로 코딩하는 방식을 이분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중복법은 이와 같이 변수 이름을 뭐 여기는 방송이니까 방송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해두고 중복법은 그 반응한 아이템의 숫자를 입력하는 겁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이, 칠에 했으면 일, 이, 칠을 순서대로 변수에 따라서 변수 순서대로 일, 이, 칠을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원래 이런 식으로 숫자로 변경을 해보죠. 숫자로 여기를 숫자로 변경을 해보면 숫자로 변경됐죠. 그래서 첫 번째 응답자는 시사 뉴스에 반응을 했으니까 여기에 이게 여섯 번째 아이템이니까 항목이니까 여섯 번째 육, 육이라고 입력을 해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된다면 여기 두 번째 반응했고 세 번째 건너뛰고 네 번째 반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 그 다음에 육, 팔, 마지막 팔 번째 반응했죠. 그래서 이와 같이 코딩 입력하는 방식을 이것을 중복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중복법이라고 말하고, 중복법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숫자로 입력되어 있는 것보다는 실제 이렇게 레이블로 입력이 되어 있는 것이 정상적인 코딩 방법입니다. 물론 이제 입력을 할 때는 숫자로 입력하고 나중에 이와 같이 문자로 변환, 이제 간단하게 코딩 변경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분법의 방식으로 코딩한 경우와 중복법의 방식으로 코딩한 경우 두 가지 경우를 모두 입력해 둔 상태입니다. 원래 실전에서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쓰진 않죠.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하는데 가장 흔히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이분법에 의해서 코딩하는 이 방법을 가장 흔히 쓰고, 이것이 더 훨씬 더 입력하기가 간단하죠. 예, 입력하기가 간단한, 변수의 수는 좀 늘어날 수 있지만 입력하는 것이 훨씬 더 중복법에 비해서 간단한 방식입니다. 중복법은 설문을 예를 들어 삼백 부를 수거를 했다면 삼백 부에서 가장 많이 반응한 사람의 숫자가 여섯 개라면 변수를 여섯 개를 만들어 놓고 차례대로 입력하는데, 가장 많이 반응한 그 개수가 몇 개인지, 여섯 개인지 다섯 개인지 그것은 삼백 부를 전부 다 훑어보기 전에는 사실은 미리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변수를 넉넉하게 크게 잡고 입력하다가 만약에 여섯 개가 아니라 일곱 개까지 반응한 사람이 있다면 변수를 또 하나 더 늘려주는 방식으로 코딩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 뒤에 변수가 계속 연결될 때 이 변수를 하나를 밀어야 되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이 되니까 일반적으로 중복법을 사용해서 입력하기보다는 이분법을 사용해서 입력하는 것이 훨씬 더 간편하고 쉽다는 겁니다. 예. 자, 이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다중응답 문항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텐데요. 여기에서 이제 다중응답 문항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categorical variable들이 같이 복사를 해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집단 변수로 해서 다중응답 문항, 즉 어? 응답수를 분석하는 그러한 방법을 사용을 해볼 겁니다. 일단 메뉴에 가서 기술적 분석의 다중응답 인지도라고 되어 있죠. 예, 그래서 다중응답 인지도를 선택합니다.
데이터 입력, 데이터 연결, No Data로 와서요. No Data에서 데이터 연결 단추를 누르면 이와 같이 연결이 되지요. 물론 이제 이거는 설문 번호인데, 이거를 뭐 소유 제품 아니면 뭐 열망, 열망 제품. 근데 우리가 이제 광고를 할 때 광고가 어느 회사의 광고가 인상 광고, 예, 인상 광고죠. 예, 인상적이었느냐, 그것을 집단 변수로 놓고 다음 시트로 넘어가면 보다시피 이와 같이 읽어드린 변수들이 변수들의 목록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방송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중복법이죠. 중복법에 의한 코딩이고, 쇼 오락에서 외국 방송 프로그램, 즉 여기까지는 역시 이분법에 의한 코딩이죠. 이분법. 예, 여기가 이분법입니다. 그래서 이분법에 의한 코딩된 variable들을 다 체크를 하고 이분법 코딩을 클릭하면, 클릭하자마자 응답치들이, 응답수가 나타납니다. 응답수고, 이건 응답자 수 대비 응답수가 몇 퍼센트냐 라는 것을 표시하는 거고요. 이거는 총 응답수에서 응답수가 몇 개냐, 몇 퍼센트냐 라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응답수를 표현하는데 총 구백이십오 번의 응답을 했죠. 예. 그런데 이것을 응답자 대비로 고쳐주면 응답자 수에 비해서 이백이십구 점 오오 퍼센트니까 약 이백삼십 퍼센트 정도, 이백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건 뭐냐면 일 인당 두 번 정도, 두 번 약간 넘는 정도의 응답수를, 평균적으로 응답수를 반응했다, 반응했다라는 걸 알 수, 감잡을 수가 있습니다. 중복법에 의한 코딩을 하려면, 그걸 분석하려면 마치 다시 눌러주면 체크 상태가 다 해제되죠. 그래서 중복법 변수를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하고 중복법 코딩을 눌러주면 이와 같이 분석해서 여기에 뿌려줍니다. 구백이십오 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이쪽에 빈도수가, 응답, 응답수가 많은 것은 빨간색 글꼴로 지금 표시하게 해놓은 겁니다. 여기서 시사뉴스가 가장 크니까 이백오십일 번에 반응을 했죠. 그 다음에 스포츠레저가 이제 백팔십구 번 반응했고요. 여기 이제 집단 변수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이 집단 변수가 지금 인상 광고예요. 여기를 지정하지 않으면 전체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집단 변수 구분 없이 전 데이터에 그냥 다중응답 문항 변수들만 가지고 응답수를 표시했을 때 삼백오십 번의 반응이 있었죠. 시사뉴스에. 그래서 이게 좀 크죠. 응답자 대비 이게 몇 퍼센트냐면 육십육 퍼센트고 총 응답수 이건 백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때 이백이십오 점 육사 퍼센트로 차지하죠. 스포츠 레저가 십팔 점 사육 퍼센트 차지하고요. 네. 그렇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소유 제품에 따라서 어떻게 응답수가 달라지는지, 소유 제품을 집어넣으면 소유 제품에 따라서 이와 같이 응답수가 달라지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자유자재로 그걸 바꿔볼 수 있습니다. 소유 티비는 네 개로 집단을 만든 거니까 엘지, 아남, 대우, 삼성. 그것에 따라서 지금 응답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객 집단, 창출형 고객, 포기형 고객이냐, 이탈형 고객이냐, 충성 고객이냐에 따라서 이제 또 응답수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소유 티비로 한번 놓고, 자, 이제 카이제곱으로 넘어가 볼까요? 카이제곱으로 넘어가면 이제 그 반응수죠. 응답, 응답, 다중 반응한 그 반응수를 가지고 결합도를 보기 위한 겁니다. 즉, 즐겨보는 이 프로그램, 티비 프로그램하고 그 다음에 어느 회사 제품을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즐겨보는 이 카테고리와 이 소유 제품의 제조 회사와의 간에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그거를 보는 건데요. 두 범정 변수는 서로 독립이다. 두 범정수는 서로 종속이다. 라는 것이 이제 대립가설입니다. 대립가설인데 유의수준 영 점 영오로 본다면 오 퍼센트로 검정한다면 P값이 영 점 영영육에서 연관성이 있는 걸로 나타났어요. 그런데 보통 이거는 이제 카이스퀘어 테스트는 기대빈도가 다섯 개 미만인 셀이 열다섯 개로 지금 나타났고 이것이 사십육 점 구 퍼센트인데 이렇게 되면 기대빈도가 다섯 개 미만인 셀이 이십 퍼센트 정도를 넘으면 피어슨 카이제곱 통계량의 검정력이 떨어지므로 이론적으로 검증 결과를 신뢰할 수 없다. 그래서 몬테칼로 시뮬레이션을 사용하기를 권한다. 그런데 어, 여기 모듈에서는 몬테칼로 시뮬레이션 하는 모듈을 현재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결합도만 가지고 결합 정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결합도를 보면요. 여기에서는 어느 회사 제품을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이것이 이렇게 영향을 주지는 않겠죠. 결국 티비를 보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것을 소유 티비가 설명 변수가 되고 이것이 종속 변수가 됐을 때, 다중응답 변수가 종속 변수가 됐을 때 영 점 이오지요. 영 점 이오니까 여기서 이제 명목 척도로 람다를 보는 거니까 영 점 이오면은 즉 엘지 소유 제품이 어느 회사 제품이냐에 따라서 어느 프로그램을 즐겨보는지를 판단할 때 그 판단이 잘못될 가능성을 제조회사가 어느 회사 제품이냐를 알므로 해서 그 판단이 오류를 일으킬, 일으킬 가능성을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줄여준다는 뜻이죠. 그 정도로 제조회사와 즉 어느 회사를 선택하느냐가 곧 어느 티비 프로그램을 보느냐에 영향을 준다. 얼마나 밀접하게 결합되어 있느냐. 결합 정도가 크면 클수록 영향을 많이 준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 정도 결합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물론 이 밑에는 이제 서열 척도니까 서열 척도 거는 여기서는 어, 볼 필요 없겠죠. 자, 이제 갭도표를 봅시다. 갭도표를 보면요. 여기 값 보이기 껐다 켰다. 소수점 이하 자릿수는 한 두 자리 정도. 그러면 응답자 대비 퍼센트거든요. 그리고 반응수를 누르면 이제 반응수로 바뀌었어요. 이런 경우는 아무래도 반응수니까 이 소수점 이하 자릿수가 없어야 되겠죠. 칠십오 각각 반응 빈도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정도로 밀어서 여기다 맞춰 놓고요. 물론 여기서도 이것을 고객 집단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일을 여기서 할 수가 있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게 창출형 고객을 중심으로 보겠다 그러면 창출형 고객이 두꺼운 빨간색 선으로 하이라이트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퍼센트로 바꿔줘도 되고요. 퍼센트로. 그 다음 행렬 전환을 하면 이쪽에 고객 집단의 유형이 나타나고 이쪽에는 예, 방송 프로그램 종류가 나타나죠. 범위를 감추고 싶으면 이렇게 감추어도 되고요. 이와 같이 해줄 수가 있죠.
여기는 이렇게 해주면 타사냐 자사냐 범례를 껐다 켜주면 범례가 네, 자리를 잡죠. 예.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하다 그러면 자리, 자리를 다시 잡도록 on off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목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제목을 뭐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는데요. 제가 이제 편의상 광고 Y축의 내용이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건 자사 제품 하이라이트에서 갭, 이 갭의 차이를 분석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는 거고, 이 갭이 많이 차이 나면 날수록 이게 좀 따라가 줘야 되겠죠. 뭐 물론 이제 여기의 내용은 그런 내용이 아니어서. 예. 자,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소유 이라고 본 건데 소유 티비로 놓고 씨피엠을 재실행을 하면 어, 이와 같이 씨피엠, 그러니까 이건 뭐 categorical, correspondence positioning map을 씨피엠으로 해놓은 건데 categorical positioning map이라고 해도 크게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놓고 분석했을 때 여기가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설명력을 가지죠. 상당히 괜찮죠. 자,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제조회사의 차이보다는 제조회사의 차이는 크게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아요. 이건 뭐 자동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되는데 아주 미미하죠. 미미한데 전반적으로 시사 뉴스, 스포츠 레저를 사람들이 즐겨 보는 경향이 있죠. 그 다음에 드라마, 드라마. 이게 아무래도 더 프로파일, 즉 비율이 더 크다는 것은 이쪽 부분에 광고를 해야 되는 거죠. 시사 뉴스나 스포츠 레저, 드라마, 어, 영화 이런 부분에 광고를 노출시키는 것이 더 유리하겠죠. 그 다음에 뭐 외국 방송이나 교육, 교양 이런 쪽은 아무래도 이것보다 더 빈도가 떨어지니까, 프로파일이 떨어지니까 이쪽에 광고를 노출시키는 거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건 뭐 이 상황에서는 가장 악수라고 볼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쪽 시사뉴스, 스포츠 레저, 드라마, 영화 뭐 이런 것들이 더 유리한, 광고 노출하기에 매우 유리한 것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뭐 symmetric plot을 한 건데, symmetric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asymmetric 하면 이게 소유 티비가 종속 변수고 이게 X라는 건데요. 이렇게 우리는 보지 않았죠. 다중응답 변수가 Y로 봤으니까 이걸 눌러주면 다중응답이 Y가 되고 소유 티비가 X가 됩니다. 그러니까 소유 티비가 이것일 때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시사 뉴스, 스포츠 레저, 그렇죠? 네. 크게 상황이 바뀌어지진 않, 않죠. 이 상황에, 이 데이터에서는요.
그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띄워서 보고서 작성할 때 저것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 그것을 간단하게 보이겠습니다. 저 오피스 서식 파일인데요. 프리젠테이션, 프리젠테이션, 뭐 기획서 뭐 하나를 실행해 보죠. 자, 하나를 실행을 했는데요. 물론 뭐 여기는 이미 어떤 그 샘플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이 샘플, 샘플을 제가 보여주기 위한 건 아니고, 예, 여기다가 슬라이드를 하나 집어 넣어 놓고, 넣어 놓고 이 슬라이드의 아웃풋을 어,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고 Alt 탭을 눌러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도표 복사, 네, 이 다, 뭐 이미 도표 복사하면 클립보드에 들어가니까요. 닫기, 그리고 여기서 붙여넣기. 그러면 이와 같이 붙여넣기 해서 입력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프레젠테이션 할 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새 슬라이드 하나 더 넣고, 자, 이 경우에서 예를 들어 표, 갭도표를 가져가겠다면 갭도표 역시 도표 복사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해서 설명을 하면 되겠죠. 순서가 좀 뒤죽박되긴 했지만요. 이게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게 이 사이즈에 맞춰서 들어간 겁니다. 그렇게 하지, 하지 않고 싶을 때는 사실은 이 틀을, 틀을 없애버리고요. 붙여넣기 해서 붙여 넣어버리면 원래 자신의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죠. 예, 그래서 자신의 사이즈로 들어가게 되고, 밑에다 뭐 설명문을 이렇게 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요약된 설명을 여기다 입력하는 그런 방식으로 작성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긴 그림을 없애고요. response에서 예를 들어서 이 다중응답 문항에 이 표가 필요하다면, 표가 필요하다면 이와 같이 가져가도 되겠죠. 이와 같이.
그래서 이렇게 복사를 하고요. 이 복사를 한 것을 프레젠테이션에 가서 여기서 어, 붙여넣기에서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가보면 에이치티엠엘 형식이라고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 형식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요건 필요 없죠. 요건 필요가 없는데 어, 이와 같이 표의 형태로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 디자인을 바꿔보겠습니다. 음, 뭐 이런 걸로 해보죠. 자, 이런 걸로 바꿔놓으면 어, 나름 바뀌어져 있죠. 물론 이제 이 표가 마음에 안 든다든지 수정할 것 같으면 위치를 이동시키거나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를 지금 문자 크기를 좀 키우죠. 키우고 끝이 잘 안 잡히는데요. 예, 이렇게 키웠습니다. 예, 이렇게 키우고 이것은 센터로 보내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테두리를 주기로 합시다. 뭐 다 테두리를 다 줄까요? 여기도 센터로 가야죠. 이렇게 뭐 보다 더 어, 예쁘고 찬란하게 하는 거는 뭐 생략을 하기로 하고요. 여기가 이제 반응수의 이쪽으로 토탈인데 이것을 밑으로 내리고 싶다면 예를 들어서 X 하고요. 여기서 이렇게 디자인 그래서 V 하면, 그리고 뭐 이 소유 티비는 여기 있을 필요가 없지요. 이게 이쪽이 소유 티비니까. 예, 그리고 이쪽에 반응수가 여기가 이제 합계, 합계가 돼야죠. 합계, 합계가 되고 여기가 사실은 또 합계인데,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방식을 제가 표를 그런 방식으로 해놔서 어, 여기가 이제 각 셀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편집을 해서 이제 보고서를 작성을 하면 되겠죠.
자, 이상 Multiple Response Analysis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사용법 자체가 결국 제가 이러한 방법을 쓰는 거는 사용법 자체가 어렵게 되면 사용법을 익히다가 시간이 다 가거든요. 많은 시간을 사용법에 할애해야 되는데 분석하는 방법, 분석하고 해석하고 그것을 실제 행동 전략으로 어떻게 만들 거냐, 그런 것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사용법 때문에 보통 통계 분석용 패키지 뭐 SPSS, Minitab, 뭐 S 플러스 이런 것들은 사용법 익히는 것만 해도 상당히 버겁고 힘듭니다. 그러니까 EXCEL에 이렇게 add-in 프로그램으로 브이비에이 프로그램으로 만드는 제 주 목적은 그러한 쓸데없는 사용법을 익히는데 시간을 줄이려고 하는 겁니다. 예. 자, 이상 다중응답 문항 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